안녕하세요. 몸에 좋은 한방차를 더욱 맛있고 간편하게 마실 수 있도록 힘쓰는 생활한방 채널 마시다입니다. 오늘 저희 생활한방에서 끓여볼 차는 당귀차로, 당귀는 여성건강의 대표 약재입니다. 주된 작용은 보혈, 활혈, 안태입니다. 혈액을 도와주는 대표적인 차로 월경을 하는 가임기 여성들에게 좋습니다. 아랫배가 차거나 생리통이 있으며 월경이 고르지 않을 때, 빈혈로 인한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있을 때, 혈액순환이 안되고 손발이 찬 수족냉증이 있으시다면 당귀차를 권해드립니다. 게다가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몸이 가벼워질 뿐 아니라 피부를 깨끗하고 밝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당귀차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 일 리터에 당귀 십 그램을 넣고 끓여줍니다. 얼굴에 기미나 잡티가 잘 생기는 사람이나 피부톤이 어두운 사람이라면 당귀차를 매일 마셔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인 후 약 삼십 분간 더 끓여줍니다. 끓일 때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끓이면 약처럼 텁텁해져 향미가 떨어지기 쉬우니 오래 끓이지 말아야 하며 기호에 따라 꿀이나 설탕을 첨가해 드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끓인 당귀차가 완성이 됩니다. 당귀를 살짝 볶아 뜨거운 물에 우려 드셔도 당귀의 깊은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재료와 블렌딩 해보는 블렌딩티 시간인데요. 오늘의 블렌딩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당귀와 황기를 블렌딩하였습니다. 물 일 리터에 당귀 이 그램과 황기 십 그램을 넣어 끓여줍니다. 한약 처방 중 당귀 보혈탕이라고 하여 황기와 당귀의 비율을 오 대 일로 맞춰 끓이는 것인데 갱년기 증상 완화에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약으로 먹는 것이 아니므로 저희는 가볍게 끓여서 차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으로 드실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물이 끓고 나면 불을 줄이고 약 이십 분간 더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갱년기에 좋은 당귀 황기 블렌딩티 완성! 두 번째 블렌딩티입니다. 당귀의 효능을 배가시키는 블렌딩으로 혈액순환이 안되어 몸이 차고 무거우며 생리통이 있는 경우에 좋습니다. 우선 물 일 리터에 당귀 사 그램, 귤피 사 그램, 회향 이 그램, 익모초 이 그램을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십 분간 더 끓여줍니다. 오래 끓이지 않아야 향미를 유지할 수 있으며 만약 한약 냄새가 강해 비위에 맞지 않는다면 대추나 꿀을 혼합하여 달달하게 마시면 좋습니다. 이제 세 잔의 차를 모두 마셔보겠습니다. 당귀는 토당귀와 일당귀로 나누어지는데 토당귀는 식품용으로 사용되며 일당귀는 약재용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식품용인 토당귀를 구해서 끓여보았습니다. 먼저 끓인 당귀차입니다. 당귀를 끓이기만 했는데 차가 맑지 않고 탁하게 보여 신기했습니다. 혀가 얼얼하면서 진한 쓴맛과 매콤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일당귀를 사용하면 당귀차의 맛이 조금 더 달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황기와 당귀를 블렌딩한 당귀 보혈차입니다. 황기의 비율을 다섯 배나 더 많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귀의 맛과 향이 강해 맵고 조금 쓴맛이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는 당귀, 귤피, 회향, 익모초를 블렌딩한 차입니다. 귤피가 당귀의 매운맛을 중화시켰지만 역시나 끝맛이 매운 여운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세 가지 차 중에서는 마지막이 제일 입에 맞았던 것 같습니다. 여름을 재촉하는 장맛비가 내리면서 땅이 빗물로 촉촉하게 적셔주듯이 하루 한 잔 건강약차로 우리 몸도 촉촉하게 적셔준다면 뜨거운 여름날 더위에 촉촉한 단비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한방차를 다양하게 마셔보는 생활한방 채널 마시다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받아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